선생님, 무당이 중매도 하던데 중매하면 잘 살까요?
어, 무당도 가끔 중매하죠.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점사하다 보면 어, 너무 안쓰러운 음, 그런 경우도 있어. 어, 이 사람은 정말 착한데. 그러다 보면 또 어떤 이렇게 대상이 딱 떠올라. 어머, 이 여자분 진짜 착한데. 음, 네. 이런 경우는 결혼 서로 안 한 경우 내가 봐도 아우 너무 막 해주고 싶어. 그래서 이제 몇 번 젊은 아이들은 자기네만의 어떤 특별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점사 보면 선생님 나는 어, 이 사람하고 헤어졌는데 이 사람 아니면 안 돼요라고 하는 경우 어, 무지하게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이 아유 얘 아니어도 정말. 그러다 보면 어떤 남자가 딱 떠올라. 오, 얘, 얘 정도면 정말 훌륭할 텐데. 그러니까 아우 근데 뭐 여자아이가 이미 어, 음, 그 헤어진 남친한테 뭐 목을 거는데 뭐 그럴 경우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또 이제 이미 한번 실패를 하셨는데 어 남자 이제 남자분이 너무 그런 것 때문에 여자분이 정말 있는 대로 없는 대로 고생 다 하시고 정말 애썼는데 어찌되었든 결론은 헤어져 갖고 혼자 살아가시는데, 내가 만약에 남자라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보호해주고 싶고 어 와이프로도 손색이 없는 분 같은 그런 거, 그런 여자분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어 혼자 계신 남자분이 딱 떠올라. 어 이분들을 좀 어, 연결해주고 싶다라는 그런 게 있는데, 아시다시피 영신암은 뭐 초하루 날 뭐 신도를 받거나 뭐를 하거나 해서 이렇게 뭐야 이거 이게 이게 명 이게 뭐 어, 손님 관리 노트가 있어갖고 이게 했으면 전화번호라도 알고 그러면 제가 어 한번 이렇게 얘기라도 한번 해볼까? 막 그런 거는 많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계획된 게 아니니까 너무 착하고 너무 괜찮을 경우에 막 소개시켜주고 싶은 욕망이 막 음, 하죠. 근데 뭐 그거를 뭐 무당이 본업이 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모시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제 맘대로 할 수는 있는 건 아니고 생각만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어 거의 거의 이제 사람들이 질문을 하네. 선생님, 어 어느 제자분이 어떻게 해서 이제 그게 전문이래. 그러니까 청춘 남녀 인연 합의 이게 전문인데 실제로 중매를 한다는 거야. 근데 뭐 그분이 뭐 전생에 중매장이었던 응? 조상님이 계시다가 돌아가셔서 신으로 오셨든 뭐가 됐든 아무리 그래도 그거 그거는 글쎄, 음. 하여튼 그런 분이 계시대. 그래서 이제 툭하면 모임도 갖게 되면 어 툭하면 어 다들 모여라. 무슨 명분이 있어서 모이는 게 아니라 그날은 뭐 누구 생일, 그러니까 신도 중에 어, 요 앞에 있는 게 이제 생일이다 그러면 얘 생일인데 왜 다른 신도가 왜 필요해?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부르니까 가는 거야. 가갖고 이제 모여. 그러니까 여러 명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얼굴 마주친 사람이 있다 보면 서로 인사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모르니까 이제 뼈타지. 그럼 이제 이제 얘기를 하네. 이 제자분이 술집에서 뭐해요? 밥 먹거나. 어 그러면 서로 인사하라고. 선생님 오늘은 무슨 아 오늘 여기 요, 어, 얘가 생일이라 모였다.
그것까지 뭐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다 보면 뭐 지네끼리 눈 맞으면 그 무당이 어쩔 수 없잖아요. 자기네끼리 눈 맞은 거니까. 그러면 이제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이 너희들이 한번 만나봐라라는 <clears throat> 식의 명령식인 거지. 어. 이거는 중매가 아닌 거지. 이건 중매가 아니에요. 왜냐면 또 그 제자분이 어 뭐 괜찮다고 하니까 둘이 만나다 헤어지고 그런 건 남녀간에 이런 거는 음 남녀간의 지남철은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건데 거기에 무당이 개입돼 갖고 그런다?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단골이 있고 또 또한 조금 그래도 조금 친분이 있어서 이렇게 지내는데 어, 이 A가 너무 사람이 괜찮고 어, 이 여자분 B가 너무 괜찮아 이럴 경우에 넌지시 음, 또 어떻게 됐든 한번 사람 만나볼래? 라고 해서 조언을 줬는데 어, 같이 밥 먹는 자리에서 자기네들끼리 어, 괜찮아요 라고 해서 지들끼리 만나고 뭐하고 해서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으나 그거를 뭐 계속 해서 무당이 뭐 톡하면 뭐 중매를 쓴다 뭐를 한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또한 명령식의 남녀간에는 명령식의 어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근데 그렇게 해서 만나다가 어 헤어지면 벌 받을 것 같으니까 처맞고 사는 여자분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화가 나서서 그때 어 예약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같이 가볼까. 제가 오지랖도 좀 넓어요. 미친년이지 내가. 하여튼 근데 그거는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솔직히 전화를 했어요. 저는 수원의 누구누구 영신암인데 저희 집에도 오시는 분이 계신데 어, 이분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제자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고 이런데 어, 미안하지만 저희 저하고 아는 어, 친하진 않지만 뭐라 그러겠어요 제가. 어, 친하다 그랬어요 무지하게. 어, 아는 제가 관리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거기 친구를 통해서 점을 보러 갔든 뭐가 됐든 이 아이는 점 보러 간 것도 아니라도만 들어보니까. 근데 왜 자꾸 아이가 이쁘거든. 되게 이쁘니까 자꾸 그 아이한테 그런 식으로 해서 누굴 만나라 만나라 하지 마세요. 그런 이제 따끔하게 말을 했더니 자기는 강요한 게 아니라고. 그 입만 열면 강요한 게 아니래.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됐든 이달라고 지어서 그 아이한테는 연락이 안 온다고 하니까 뭐 더 이상 그 제자분하고 저하고 연락을 할 이유도 없고 뭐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수신거부 해버리고 말았는데, 무당이 예전에는요, 예전엔 지금과 좀 틀리게 옛날에 만신들은 동네에서 거의 만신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저 집이고 이 집이고 잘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숟가락 몇 개 있는 정도. 그러니까 이 꼭 무당 만신이라는 걸 떠나서 이웃과 이웃지간이니까 음, 친하다 보니까 아 저 집에 어, 김씨네 집안의 아들이 참 괜찮아. 어, 이씨네 집안에 저 딸내미가 참 얌전하거든. 어, 이렇게 해서 어, 인연이 지어져서 잘 사는 케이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 나라 정서예요. 꼭 무당이라는 직업 때문이 아닌 어떻게 하다 보니 동네에 옛날에 다 이 무당 이모들 있었어. 만신 이모들. 저도 어렸을 때 만신 이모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뭐 친척은 아니지만 동네에 살다 보면 삼촌 이모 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직업이 무당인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시작되면 그런 케이스에 어 정말 괜찮고 너무 속속들이 잘하니까 이래서 짝을 이어서 애기 아들 딸 잘 낳고 잘 사는 케이스는 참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지금에 와서도 물론 그런 음, 좋은 취지의 어, 청춘 남녀 딱 봐서 괜찮다 단골 내고 뭐하고 해서 짝지어서 잘 사는 케이스도 분명 있습니다만 조건이 붙고, 왜냐하면 이 <clears throat> 지금 현실의 무당 제자님들은 어, 어찌되었든 옛날처럼 속속들이 수저 젓가락 다 알고 시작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외관만 보고 집안 보고 판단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또는 어, 그렇게 해서 잘 짝을 이루고 잘 살면 좋으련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건 뭐냐면 이득이라는 걸 탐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득. 그래서 돈 많은 것들, 돈 많은 거, 어, 어. 돈 많은 것들이, 돈 많은 것들끼리 붙여놓으면 지들이 너무 잘나서, 어, 마음을 헤아려 줄 수가 없어요. 정말입니다. 그거는. 지들이 너무 잘나는데 뭐 걔네들이 뭐, 응. 너도 잘났고 나도 잘나는데 뭐가 배려를 해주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마치 그게 무슨, 어, 뭐, 뭐가 된 것 마냥 뭐 할아버지의 명령마냥 엮이는 그런 케이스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엮여놓고 그리고 구슬하잖아요. 합의구슬 시키고 나서 또 결혼해서 살고 나면 너네 애기 가져야지. 어, 또 애기 또 갖는 굿, 조상 합의굿, 남녀 인연굿 시키더니 하여튼 어, 지금 말을 하자면 무당이 청춘 남녀를 이어주고 뭐하고 하는 삼신할머니의 역할은 삼신할머니가 해요. 그래서 그런 케이스하고 이걸 갖다 똑같이 보는 개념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무당이 청춘 남녀를 인연 지어주면 아 걱정하지 마 잘 살아. 아니올시다. 어, 제 교연 견해는 그래요. 그건 아니에요. 남녀간에는 지들끼리 눈 맞고 지들끼리 좋았다 지들끼리 헤어지고 지들끼리 맘대로 원대로 하는 게 맞다. 꼭 무당이 중매를 해서 어, 해주면 잘 산다. 그건 아니라는 거지. 예전하고 지금하고는 현실이 정말 틀리고 옛날에는 집안 사람 마음 그리고 풍습 이 사람들의 그 인성 자체를 봤지만 지금은 거의 인성보다는 그 사람의 재력, 그 사람의 주위 환경, 배경 너무 잘난 사람들끼리야. 근데 그걸 잘났으면 지들끼리 알아서 하면 되는데 무당이 명령식으로 해서 너는 이 사람이어야지만 돼? 이래서 엮여서 결혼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무당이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도 않을 뿐더러 둘이 안 됐다고 해도 그 무당이 그분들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엔 중간중간 또 일일이 들어가야 돼. 굿이. 이래서 그렇다 저래서 그렇다. 왜 개입을 해? 아, 갑자기 읽어보니까 또 생각 뚜껑 열리는 게 나오네.
그 제보자 그 거기서 어 보니까 무, 그 지역은 안 나왔는데 은근 슬쩍 이정표 하나 지나가는 거 보니까 무심천이 나왔어. 무심천이라면 제가 요번에 청주에 어, 전원주택을 하나 샀죠. 일 년 뒤에 이제 채용 장군님 품으로 가려고. 어 그러니까 무심천이라는 건 알아. 왜? 가다가 내가 본 게 기억이 나거든. 자, 아니 그 애 셋이야, 애 셋. 음, 하여튼 제자님, 음, 예비 제자님이시지. 물론 이제 사정이 각각 있겠지. 근데 어, 어떤 신령님도, 음, 어떤 조상 신령님도 자기 자식들 셋을 띄워놓고 어, 남편하고는 그래. 어떻게 됐든 이혼을 했든 말든 남편하고는 뭐 그래. 남녀간이니까. 하지만 자식이라는 그런 걸 어떤 신령님도 자식을 떨어뜨려 놓고 어, 내 공간 내 집에서 내 자식을 내 집에 있고 내가 그러한 길을 걷는 건 난 상관이 없어. 뭔 수련이 그렇게 많이도 필요한 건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신선생, 신부모 집에 기거를 하면서까지 있어야 되는 그런 신은 없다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 그런 신이 있으면 그런 신은 어, 죄송하지만 어, 저는 굿바이 데스네 안 모시겠습니다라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인간이 먼저 돼야 되는 것이지. 그리고 신들은 그러한 세계를 발을 디더라고 안 해요. 그건 신선생이나 그쪽의 그릇, 그릇 인성들이 잘못된 거지. 뭐 남편하고 부부관계 난 몰라. 남편하고 어떤 제보자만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어, 그러나 기본적인 철칙이라는 게 있어. 어떤 신도 내 자식을 떨어뜨려 놓고 신부모 집에서 수련을 하라? 전혀 no thank you 없습니다. 그건 근본이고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거 보고 놀랬는데 갑자기 이제 뚜껑 팍 열렸는데 엠비씨로 넘어가 보니까 또 거기서도 또 무당 얘기들이 나오대. 자, 코로나 때문에 아주 다들 힘든데 이제 별거 다 하나씩 하나씩 엮어서 하려고 그러고, 이미 이건 뭐 코로나 이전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지만 그런 신은 안 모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당한테는요, 남녀 간의 어떤 애정행각이라든가 가정사는요, 무당이 책임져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스스로 하시는 거고요. 가정에서 하시는 거예요. 처음 보고 문복하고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만약에 이런 장사를 하게 되면 이런 경우가 있는데 괜찮을까, 근데 그 제자분이 어 괜찮겠네요 라고 해도 도다리 두들겨 가야지. 한 번에 탁하니 무당 말만 듣고 계약하는 것도 그것도 잘못된 어불성설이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매사 무당은 말들은 전복, 문복 이런 거는 조언으로만 끝나셔야지, 그걸로 내 인생을 좌우하는 건 그냥 문 열어놓고 너 도둑놈 들어와서 우리 거 다 털어가. 응, 뭐냐, 신고도 못해. 내가 문 열어놓고 다 털어가려고 구문보아 여기다가 다 풀어놓고 문 열어놨는데 가져가라는 거잖아, 그건. 맞잖아요. 그 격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 어, 무당이 꼭 결혼 뭐 중매를 해서 잘 살거나 못 살거나 그 기준은 근본인 각 가정에서 본인들이 해야 되는 거고, 그걸 법처럼 뭐 신이 시켜서 법처럼 안 된다는 거야. 또한 자식을 버리고도 그거 아니잖아. 자식 버리고 어느 신이 그러라 그래. 몰라, 서방 새끼는 버리든 말든 그건 지네들 어? 애정 행각이고 지네들의 어떤 감각이니까. 근데 어떤 신도 신랑 버리라고 안 한다. 어, 그게 근본이고 원칙이요. 그러니 음, 그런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매번 얘기지만 코로나 얼른 가라. 굿바이 데스.